네, 지금 저희는 매끌렁 기찻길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위험한 시장이라고 하고요. <clears throat> 기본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작은 상점들도 있습니다. 네, 도착했습니다. 담론서덕 시장에서 대략 한 30분 정도 걸린 것 같고요. 이곳에서 암파오성 시장이 꽤 가깝습니다, 사실.
真的是有点是锁国啊。
네.
对呀。
흔한 기찻길하고는 좀 다르긴 생겼네요. 네, 지금 여기는 매끌렁 기찻길입니다. 실제 시장 하나 들어왔는데 상당히 붐비네요. 앞으로 한 5분 뒤 11시 10분에 기차가 들어온다고 하니까 한번 지나가는 거 보겠습니다. 미리 좀 자리 잡아놓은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지금 매끌렁 기찻길에 있고요. 현재 한 정거장 동안 기차를 탈 수 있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 날씨가 좀 덥긴 한데 안에는 좀 괜찮네요. 선풍기도 있고.